덕소 뉴타운 프리미엄의 정점. 서울을 단숨에 이동하고 한강을 품 안에 담은 랜드마크 아파트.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초서울권 쾌속 교통망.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의 프리미엄은 서울과의 접근성을 한층 더 높이는 쾌속 교통망에서 시작됩니다. 단지 바로 앞에 덕소 3폐 IC와 연결되는 서울 양양고속도로, 올림픽대로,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등을 통해 잠실까지 20분대로 도착할 수 있어 출퇴근이 매우 빠르고 편리합니다. 그리고 경의중앙선, KTX, 추진 중인 GTX EF까지 무려 4개의 노선이 지나가는 덕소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경의중앙선 청량리역까지 약 20분대, 8호선 구리역 환승 시 잠실역까지 30분대 이동이 가능합니다. 2024년 착공이 예정된 GTX B 상봉역과 계획 중인 9호선 왕숙역, GTX EF 노선까지 연결되면 서울은 물론 수도권과의 접근성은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강 생활권 명품 아파트. 그 이름 그대로 자연을 가깝게 누릴 수 있는 힐링 단지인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에서는 도심 속에서도 자연과 하나 되는 에코 라이프가 펼쳐집니다. 도보권 거리에 한강공원 3폐지구와 한강변 시민공원이 있는 한강생활권 아파트이자 일부 세대는 한강 조망이 가능한 명품 단지입니다. 우수한 안심도보 학세권. 단지 바로 앞에 덕소초등학교가 위치한 초품아 단지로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와부중, 와부고 등이 도보권 내에 위치해 있는 최적의 교육 환경을 지니고 있으며 특히 와부고의 경우 읍소재 학교에 속하기 때문에 농어촌 특별 전형으로 주요 대학에 지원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편리한 생활 인프라. 단지 인근에 롯데마트, 행정복지센터, 와부체육문화센터 등이 있어 편의시설들을 가깝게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미사대교를 통해 미사 강변도시와도 빠르게 연결되기 때문에 스타필드 하남, 신세계 백화점 등 대형 쇼핑몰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역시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해 접근성이 탁월합니다.
덕소 뉴타운의 미래가치. 또 하나의 특별한 프리미엄은 바로 서울 생활권이 가능한 덕소 뉴타운의 최중심지라는 점입니다. 총 8,500여 세대의 대규모 주거타운으로 완성될 덕소 뉴타운의 미래가치까지 더해지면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는 최고의 랜드마크 아파트로 거듭날 것입니다. 초서울권, 한강생활권, 안심통학 학세권, 덕소 뉴타운의 미래가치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대단지 랜드마크. 이 모든 프리미엄이 하나 되는 특별한 이름, 바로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입니다.